자, 요즘 대세가 건강이잖아요. 오늘 주제는 가볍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4가지 트렌디한 음료.
유당불내증 있는 분들과 비건들은 완전 반가워할 제품. 먼저 힌디언 오트브루를 소개해볼게요. <laughs> 검색하다가 알게 된 브랜드인데 기존 커피에 귀리 원액을 블렌딩해서 만든 신상이라고 해서 더 기대가 되네요. 비건 콜드브루 커피 로우 슈가. 이탈리아 비건 인증받은 비건 음료 마크라고 해요.
짠! 오, 향이 진짜.
저는 아아파여가지고 라떼는 느끼하다는 인식이 있는데 요거는 곡물에서 나오는 고소함?
라떼 먹으면 특유의 텁텁하게 혀에 뭐가 잔뜩 끼는 그 느낌, 그게 없네요, 이게.
뒷맛이 되게 깔끔해요.
맑은?
맑은 청순한 라떼.
청순한?
<laughs>
청순한 맛이야. 라떼는 손도 못 대는 유당불내증 아니면 비건들은 이거 진짜 완전 추천.
꼭 드셔보세요. <laughs> 리차지인가요? <laughs> 아시아인의 입맛을 맞춘 귀리 음료를 선보이는 오트사이드 바리스타 블렌드입니다. 되게 좋은 재료만 엄선해서 제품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짠!
되게 리치하다.
요게 엄청 뭔가 크리미하다고 해야 되나? 목 넘김이 되게 부드러운데 타사랑 다르게 로스팅해서 이런 텍스처가 나온다고 해요. 향도 되게 풍부하고 너무 좋네요.
되게 적절한 기름기가 느껴져요.
맞아. 몸에 좋은 기름기라고 해야 되나?
기름에서만 느낄 수 있는 어떤 풍미?
<laughs> 고급짐이 좀 있어요.
이런 게 살짝 느껴지네요.
식이섬유 함유량도 높고 건강식으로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상큼하고 달달한 제로칼로리 음료가 등장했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와.
I'm on the next level.
레벨.
대세돌 에스파가 선전한 그 음료. 총 3종으로 출시됐는데 개취로 오렌지 맛으로 가져와 봤어요.
와우. 독재자입니까?
독재자였다. 355ml의
8칼로리인데? 식품 표시 기준에 의거해서는 맞다.
천연 오렌지 향 0.0001%.
아니 이거 조금 짠!
짠! 먹자마자 하고 오죠. 탄산가스 볼륨을 높여서 만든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환태랑 비교하면 어떤 것 같아요?
조금 밍밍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어쨌든 대체제로서 훌륭하다.
있어요.
한라봉 맛? 약간 귤 쪽에 조금 더 가까운
대박! 이거 완전 귤 맛이에요. 이거 귤이네. <laughs>
귤이었네.
웰치스라고 알고 있었던 지난날의 기억을 잊어버리세요.
네?
웰치가 무려 제로칼로리로 돌아왔습니다.
웰치요?
웰치였어요.
짠!
확실히 다르네요. 오렌지 맛이 더 잘 나는 것 같아요.
탄산이 좀 덜해요. 잘 넘어간다는 장점이 있긴 해.
탐스 같은 경우는 탄산의 존재감이 더 강하고, 근데 이거는 과일의 비중이 조금 더 높으면서 이미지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0칼로리예요, 여러분.
대박, 이거 무슨 일이야?
더 맛있는데. <laughs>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추천하고 싶은데요.
이거네.
오렌지 농축 과즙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저 이거 진짜 자주 마실 것 같아요.
농축 과즙이라든지 칼로리 부분에서 압도적으로 우승하지 않았나? 우승?
나 웃음! <laughs> 오늘의 베스트 제품을 뽑아볼 시간인데요. 탄산 두 종 중에서는 이제 답이 나온 것 같죠?
끝났죠. 결론이 나버렸고 성분이랑 뭐 칼로리에서 압도적으로 이겼고.
되게 잘 만든 신상이네요.
죄송합니다, 탐스.
웰치 너무 좋아요.
귀리 음료 중에서 어떤 게 괜찮았어요?
핸디엄 오트브루요. 오트사이드는 뭔가 곁들여 먹어야 될 것 같다는 그런 게 있어요. 식물성 우유 특유의 고소한 맛도 마음에 들었고 요 한 잔으로 깔끔하게 해결이 돼서 성향상 이쪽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커피를 굉장히 많이 마셔요, 저는. 그거를 대안해서 속을 편하게 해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면서.
<laughs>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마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네. 자, 그래서 이번 주 베스트 제품은 바로 바로 핸디엄 오트브루! 아! 귀리 원액과 콜드브루 커피를 블렌딩하여 완성한 새로운 식물성 비건 라떼 오트브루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댓글로 기대평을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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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